안녕 여러분, 다음 주서부터 이제 방송하려고 새로운 곳 왔는데요. 이제 한번 쓱 둘러보면서 오늘은 간단하게 한 1분 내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보이시죠? 여성 의류 있는데요. 그리고 반대쪽도 이렇게 보이시죠? 저 뒤에는 또 화장품 제품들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55 사이즈와 66 사이즈가 있으니까요. 한 번씩 쓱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는 형식으로 오늘은 컨텐츠 촬영을 하더라도 그냥 보여주기식만 이렇게 해드리려고 하고요. 어떠세요? 지금 여기 보면은 많은 여성 의류 보이시죠? 제가 다음 주에 여기 와서 한번 방송할 테니까요. 한번 보시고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꼭 주문 좀 해주세요. 아시겠죠? 이렇게 있다는 거. 그리고 오늘 사심 들어간 영상 하나 들어갈게요. 여러분 안녕.
憑自我硬漢子，拼出一。
레이치. 안녕.